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앞에 ZTE Blade A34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기에서 연락처에 사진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연락처 목록을 열고 편집하고 싶은 연락처를 찾아서 탭하세요. 그리고 이 편집 아이콘, 즉 연필 아이콘을 탭하세요. 이제 사진 추가를 탭하세요. 그리고 백업 사진에서 선택하거나 갤러리에서 선택할 수 있고, 카메라를 탭하면 기기가 카메라 앱을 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옵션을 선택하고 여기서 뭔가의 사진을 빠르게 찍어볼게요. 예를 들어 이거요. 좋아요. 이제 됐습니다. 자, 이제 스틱 아이콘을 탭해 봅시다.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사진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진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전체 연락처를 저장한 후에 볼지 결정합니다. 기본적으로 강조된 원이 그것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원하는 대로 위치를 조정한 후 선택을 탭하세요. 그리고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저장을 탭하세요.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연락처 모습입니다. 물론 이 사진은 연락처 목록에서 볼 수 있고, 예를 들어 모든 수신 전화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좋아, 전부입니다. 시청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.